착한함.
날짜 이천이십오 년 사월 구 일, 시간 오전 일곱 시 십오 분. 파이어까지 남은 금액 삼억 육천백팔십만 칠백오십일 원. 디데이 오백팔십 일. 오늘은 두 시에 일어났다. 원래 목표는 한국에 있는 동생과 통화를 하기 위해 네 시에 일어나는 것이었지만 조금 더 일찍 눈이 떠졌다. 일어난 김에 지난번 의사에게 보냈던 자문에 대한 답장이 도착해 이엔티 방문 일정을 잡았다. 그 후 멍하니 눈을 감은 채 누워 시간을 보내다가 혹시나 하는 마음에 약속 시간보다 한 시간 일찍 연락을 해봤고 다행히 바로 통화를 할 수 있었다. 오랜만에 들은 반가운 목소리에 설명할 수 없는 미묘한 감정이 밀려와 잠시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요즘 꾸준히 느끼는 것이지만 나는 분명 사람을 싫어한다고 생각했는데 좋은 사람들과의 접촉은 내게 다르게 다가오는 것 같다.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며 기쁨을 느꼈지만 대화의 주된 내용은 그리 기쁜 이야기만은 아니었다. 물론 사람 사는 이야기가 언제나 행복할 수는 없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행복하기만을 바라는 욕심은 쉽게 아지지 사라지지 않는 아지츠메이셔니마탄디침카인치리 이야기를 들으며 새삼 느낀다. 세상은, 사회는 착한 사람들에게 한없이 냉정한 곳이라는 걸. 한없이 이기적이고 남을 짓밟으며 자기 이득만 챙기는, 말 그대로 악하다라는 단어의 정의를 실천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오히려 더 나은 기회와 성공이 주어진다. 어린 동생이 내가 살아오며 겪었던 부조리와 인간 혐오를 강요하는 일들을 거의 똑같이 경험하고 있다라는 말을 들으며 생각한다. 세상 참 깠다. 학문, 종교, 미디어 등의 매체는 항상 옳다 혹은 바람직하다는 것을 가르치며 선함을 미덕으로 삼는다. 하지만 현실에서는 그 선함이 악에 의해 무참히 찢겨나간다. 현실성이 없고 불가능하기에 마치 다이어트 중 먹방을 보는 것처럼 선함을 그저 선망하고 우러러보게 되는 건 아닐까? 그래서 소년 만화에서는 항상 선이 악을 이겨야만 했던 걸까? 착하기만 한 아이에게 너도 이용당하지 않으려면, 손해보지 않으려면 악해져야 해. 그게 옳은 길이야 라고 말하고 있는 내 자신이 너무 싫다. 악이 옳다고 말함으로써 선한 사람을 지켜내려는 행동은 결국 선한 행동일까? 아니면 그 사람을 또 다른 악한 존재로 바꿔놓았으니 이 또한 악한 행동일까? 생각이 많아지는 하루다.